오늘은 타는 목마름 해갈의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면 가끔 이런 장면을 봅니다. 망망대해에서 주인공이 뗏목을 타고 바다를 표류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마실 물이 부족하잖아요. 바로 옆에 바닷물이 가득 있지만 바닷물은 소금기가 있기 때문에 마실 수가 없습니다. 잘못 마셨다가는 더 갈증이 심해지잖아요. 그래서 주인공이 참다가 참다가 마침내 단비가 내려요. 단비가 내리면 주인공이 기뻐 뛰면서 그 손으로 빗물을 받아가지고 물을 마시는 장면, 여러분 한 번쯤은 영화에서 보신 기억이 있을 거예요. 당장 옆에 아무리 많은 바닷물이 있다고 할지라도 소금물을 마실 수는 없잖아요. 해갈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마시면 마실수록 더 기갈해지고 더 목말라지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한 보건단체가 작년에 성인 천삼백 명을 대상으로 중복, 중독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대상자 중에 육십육 퍼센트가 자신이나 가족 중에 알코올이나 마약 등에 중독이 되어져서 병원을 방문하거나 입원하거나 노숙했던 경험이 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육십육 퍼센트니까 여러분 굉장히 높은 수치잖아요. 세상은 우리가 가진 목마름에 대해서요, 임시방편의 쾌락을 줍니다. 알코올이라든지 뭐 마약이라든지 어떤 거든지 임시방편의 쾌락을 주는 거예요. 근데 그 쾌락은요, 누리면 누릴수록 더 강한 목마름을 줍니다. 해갈되지 않고요, 더 목말라지는 거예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어느새 중독이 돼버리는 거죠. 결국 해갈되는 일은 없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방문하십니다. 이 사마리아는 좀 독특한 역사적인 배경이 있어요. 솔로몬, 솔로몬 왕 이후에 이스라엘은 둘로 갈라졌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져 있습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은 아수르에서 멸망당하고요, 남유다는 바벨론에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사마리아는 그 중에서 북이스라엘의 수도예요. 아수르는 북이스라엘의 수도를 점령하고 나서 거기다가 이방인들을 이주시켰습니다. 좀 이스라엘의 어떤 정체성을 좀 흐리게 만들고자 한 거죠. 그래서 사마리아는요, 이방인과의 결혼을 통해서 민족적인 정체성도 흐려지고 또 종교도 혼합되어졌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정탱, 저, 정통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사마리아를 굉장히 무시하는 거예요.
뭔가 민족적인 정체성도 좀 약해 있고 또 영적으로도 혼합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런 평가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는 아픔이었습니다. 나름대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했는데 굉장히 위축이 되는 거예요. 왠지 이등 국민 같고 왠지 하나님은 자신, 자신들을 돌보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 사마리아 땅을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수가라는 마을에서 한 여인을 만나십니다. 수가성 여인도요, 목마른 인생이었습니다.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가정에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목마른 인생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목마른 인생을 찾아가셔서 타는 목마름을 해갈시켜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도 목마름이 있습니다. 염려가 있고 불만이 있고 아픔이 있습니다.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않는 영역이 있게 마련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그 타는 목마름이 해갈되어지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목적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해갈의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세 가지로 한번 정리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해갈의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은 환호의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일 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환호의 자리를 피하십니다. 일 절로 삼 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아멘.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준 베푸신 숫자가 세례 요한보다 많았더라. 이 소식을 바리새인들이 듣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바리새인이 이 소식을 들었다 하는데 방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바리새인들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들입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또 적용하고 이제 그런 영적인 지도자의 반열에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이제 세례 요한이 등장을 했죠. 세례 요한이 선풍과 같은 인기를 끌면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었습니다. 사실 바리새인들 입장에서요, 세례 요한은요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에게 함부로 하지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요 제사장 집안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는 사가랴인데요, 아비야 계열의 아주 뼈대 있는 명문 가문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좀 이렇게 해코지를 하고 싶어도 함부로 덤벼들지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 어떤 분입니까? 일개 목수의 아들입니다. 갈릴리 시골 출신입니다. 근데 청, 그 청년 예수가 세례 요한보다 훨씬 더 많은 추종자를 단기간에 모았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바리새인들이 거기서 자극을 받았어요. 야, 이러다가는 이제 우리 입지가 하나도 없어지겠구나. 예수님이 유대 지역의 일약 스타가 되었습니다. 짧은 시간에 요한의 세력을 넘어섰어요. 백성들의 환호와 칭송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바리새인들은요, 세례 요한을 경계한 것보다 예수님을 훨씬 더 많이 경계하게 됐습니다. 사람들이 난리가 났죠. 예수님을 환호하고 칭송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요, 예수님은 그 칭송과 환호의 자리를 떠나셨어요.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실세. 왜냐하면요, 대중의 환호와 칭찬에 길들여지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만약 길들여지면요, 더 큰 환호, 더 큰 칭찬을 갈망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목말라지고 한번 길들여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애초에 그 자리를 피하십니다. 그리고 신약성경에 보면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도요, 예수님은 환호의 자리에서 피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아멘. 여기 보면 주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셔서 바다 건너편으로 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자신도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세요. 지금 산 아래는 또 난리가 났습니다. 오병이어를 가지고 오천 명이 넘는 사람을 예수님 먹이셨으니까 소위 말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준 거 아닙니까? 옛날이나 지금이나요, 목구멍이 포도청입니다. 경제 문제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우리의 이 경제 문제를 해결해 주셨으니까 예수님을 왕으로 삼아야 된다. 칭송과 칭찬이 뭐 가득가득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환호와 칭찬의 자리를 떠나십니다. 제자들을 바다 건너편으로 보내시고 자신도 혼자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환호의 자리를 피해 기도의 자리로 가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왜냐하면 그런 인기, 환호, 칭찬은요, 소금물하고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한번 들이키고 마, 맛을 보면 잠시 잠깐 시원하고 좋습니다. 하지만 이내 더 큰 환호, 더 큰 인기, 더 큰 칭찬을 갈망하게 되는 거예요. 타는 목마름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뉴스나 이런 데 보면 연예인들이요, 돈도 좀 있고 인기도 많이 얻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상 그런 내용들을 보면요, 그 연예인들 중에는요 어려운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우울에 빠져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야, 저 정도로 돈도 많고 인기도 있는데 왜 그럴까? 그 연예인 입장에서 보면요, 한 번 그 인기를 맛봤기 때문에 예전에 최고의 인기를 맛봤을 때, 최고로 돈 많이 벌었을 때 생각하면 그 기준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더 많이 벌지 못하고 더 많은 인기를 끌지 못하면 내 인생은 다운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에서 보면 하, 인기 많고 돈 잘 번다 하지만 스스로는 거기서 낙심하고 우울에 빠지는 거죠. 채워도 채워도 타는 목마름을 해결시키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해갈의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은요, 환호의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짜로는 진짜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우리의 세대를 보십시오. 뭐 게임이라든지 뭐 마약이라든지 뭐 포르노 이런 것들 다 대용품이잖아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에서 정말 참된 기쁨이 아니라 대용품으로, 쾌락으로, 가짜로 우리에게 제공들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은요, 현실에서 보람있게 살아갈 시간을 가상세계에 몰입하게 만듭니다. 또 마약은요, 우리의 기쁨이라는 것이 일상 속에서 소소하게 발견하고 가꾸어가고 만들어가야 되는데 주사 한 방으로, 알약 하나로 아주 극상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고 부추깁니다. 또 포르노는 부부 안에서 누려야 될 소중한 성을 언제라도 누릴 수 있는 쾌락의 도구로 전락시켜 버립니다. 가짜가 판을 치고 있는 거죠. 기쁨 대신 쾌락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보다도 그 사실을 잘 아셨어요. 그래서 과도한 환호와 칭찬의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여러분이 진짜 목말라 하는 대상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인정입니까? 칭찬입니까? 환호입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런 것들로는 타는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소금물을 마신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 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절대적인 공간이 있다. 거기다가 다른 거 아무리 채워봐도 만족되질 않는 거잖아요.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예수 안에서 마르지 않는 샘을 발견하고 채움받고 해결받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해갈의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은 경계선을 넘어오십니다. 이번 함께 읽겠습니다. 경계를 넘어오십니다. 삼 절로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아멘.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십니다. 이제 유대 떠나서 갈릴리로 가려면 그 과정에서 사마리아 땅을 통과해야 되는데요. 보통 좀 유대인 중에서 경건하고 신앙심이 좋다라는 사람들은 사마리아 땅을 통과하지 않았습니다. 좀 멀어도 우회로를 통과했어요. 왜냐하면 사마리아 땅이 좀 부정한 땅, 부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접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요, 우회로를 선택하지 않으시고 사마리아의 경계를 넘어서 곧장 진입하셨습니다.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관습을 넘어서고 경계를 넘어서서 사마리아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수가라는 동네에 도착을 했습니다. 언덕 위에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그 동네 우물가에서 주님은 앉으셨습니다. 그때가 이제 한 여섯 시 정도 됐는데 오늘날로 말하면 정오에 해당되는 시간입니다. 가장 더운 때죠. 그때 이제 한 여인이 물을 길으러 나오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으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 한 그릇 좀 떠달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인이 주님께 묻습니다. 아니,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당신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도 하지 않는데 내가 이 물을 떠 준들 당신이 마시겠습니까? 그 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는 큰 장벽이 놓여 있습니다. 상종도 하지 않았습니다. 부정한 자라고 여겼고 사마리아 사람들은 적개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그 장벽을 넘어서 사마리아 땅으로 갔고요, 수가성 여인에게 말을 건네고 물 한 잔 떠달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해갈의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은요, 경계선을 넘어 들어가십니다. 사마리아 땅이라고 피하지 않으시고요, 사마리아 여인이라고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경계선을 넘어 다가가셨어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이 있더라도요, 나하고 멀리 떨어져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누군가 경계를 넘어서 들어오고 찾아오고 전달하고 흘려보내주어야 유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 역할을 하셨습니다.
이제 다락방 모임이 시작이 됐습니다. 광고 보셨겠지만요. 다락방은 어떤 자리입니까? 예수 믿는 우리가 함께 모이는 자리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모임에는 항상 똑같은 사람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나와 성격과 취향이 맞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색하거나 미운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게 다양하고 때로는 어색하고 때로는 미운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말씀 아래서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애쓰는 것이 다락방의 모임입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내 경계를 넘어서야 돼요. 내 기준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또 다락방이나 모임에 가면 항상 좀 나하고 맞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락방 모임에 가면 이상한 사람, 이상한 분들 한 분 계시죠? 성격도 좀 까칠하고 말도 좀 독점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둘러보시고 만약에 그런 사람이 없으면 바로 여러분이 그 사람입니다. 다락방은 여러분 훈련하는 곳이에요. 내 기준, 내 경계를 잠시 내려놓고 수용하고 인정하고 축복하는 것을 훈련하는 것이 바로 다락방 모임입니다. 여러분, 성숙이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만 모이면요, 성숙할 수 없어요. 동아리가 되는 거죠. 하지만 내가 싫은 사람, 까탈스러운 사람, 힘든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수용하고 용서하고 축복하는 것을 배운다면 바로 그 자리가 성숙의 자리가 될 줄은 믿습니다. 다락방은요, 내 기준, 내 경계를 내려놓고 깨트리는 훈련을 하는 곳입니다. 우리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해서도 행복한 모임이 목요일 오전 열 시에 시작이 됩니다. 개강이 됐죠. 주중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요. 또 취미 활동반도 함께 합니다. 이번 본부들은 특별히 예배 시간을 십 분 늘렸습니다. 예배를 더 사모하고 집중하자는 거예요. 또 점심 식사도 맛있게 대접해 드립니다. 또 지역사회 어르신들도 함께 모입니다. 물론 믿지 않는 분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만난다는 것이 때로는 어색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사마리아도 찾아가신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교회 안으로 어렵게 발걸음하는 분들을 따뜻하게 맞이해 주는 것 굉장히 소중하죠. 그러려면 내가 가진 기준, 내가 가진 경계를 내려놓고 넘어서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누군가 경계를 허물어야, 벽을 허물어야 만남의 스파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자꾸 이렇게 뭔가 우리만의 기준을 만들어가요. 자신만의 경계를 쌓아갑니다. 예를 들어서요, 여러분 오늘 교회에 나오셨는데 주위를 둘러보면서 야, 저 사람은 옷을 또 왜 저렇게 입었나 보고 조금 살짝 화가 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든 거예요, 그냥. 또 어떤 분은 한 오 분, 십 분 전에 와서 예배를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예배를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늦게 허겁지겁 달려왔어요. 그러면 옆에 있는 분이 보면서 아니, 예배를 이렇게 소홀하게 지각했어요. 또 그걸 보면서 조금 살짝 화가 날 수도 있습니다. 또 제가 설교를 하고 있는데 옆에 어떤 분이 만약에 살짝 잠이 들랑말랑하면 잠자려면 집에서 자지 왜 교회 와서 신경 쓰이게 저렇게 하나? 또 화가 좀 날 수도 있어요. 또 여러분 성가대 너무나 아름답게 선율을 가지고 찬양을 했는데 만약에 어떤 분이 음이 하나 틀렸어요. 틀렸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 그러면 또 이제 굉장히 민감한 귀가 그것을 탁 듣고, 아니 연습을 좀 제대로 하지 이래가지고 어떻게 하냐, 화가 조금 날 수가 있습니다. 또 제가 지금 막 설교를 하는데, 아니 저 목사님의 오늘 설교가 오 년 전에 한 설교의 대지 하나가 똑같네. 아 이게 또 마음에 걸려가지고 그냥 또 화가 나실 수도 있어요. 도대체 뭐가 문제입니까? 그분 안에 법이 너무 많아요. 자기 기준이 너무 많아요. 자기 경계가 너무 센 거예요. 그 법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불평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심판자이기 전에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치료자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하늘 기준을 내려놓으시고 이 땅 가운데로 아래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까? 주님이 먼저 나를 찾아오시고 자신의 기준을 내려놓으시고 하늘 기준 내려놓으시고 이 땅 가운데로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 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가 바로 은혜의 자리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바로 그런 교회를 찾습니다. 자기 기준을 내려놓고 품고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교회, 그렇게 실천할 수 있는 성도의 삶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타는 목마름이 있는 우리에게 참된 해갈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기준, 자신의 경계를 내려놓으신 그 예수님을 뒤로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해갈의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은 성령의 생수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삼 번 함께 읽겠습니다. 성령의 생수를 주십니다. 앞서 해갈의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에 대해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환호의 자리를 피하셨어요. 사람의 칭찬, 환호, 인기는 소금물과 같습니다. 타는 목마름을 해소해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더 큰 환호, 더 큰 칭찬, 더 큰 인기를 찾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갈구하고 찾고 있다면 그것을 피할 때 오히려 참된 해갈을 누리는 첫 걸음을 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해갈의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은 우리의 경계를 넘어오십니다. 사마리아 땅이라고 해서 피하지 않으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이라고 해서 외면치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기준과 경계를 내려놓고 품고 용서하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내려놓음이 또 다른 사람에게 참된 해갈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해갈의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령의 생수를 주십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수가성에는 야곱의 우물이 있었습니다. 옛날 구약 족장 야곱이 그 자손들, 특별히 요셉에게 물려주었다는 이야기가 깃든 우물입니다. 아마 대대로 수천 년 동안 수가성 사람들은 그 우물에서 물을 길어 마셨을 거예요. 근데 우물이라는 것이 여러분, 때로는 물이 풍성할 때도 있지만 기근이 되면 물이 줄어들 때도 있죠. 굉장히 불안불안하지만 그래도 수천 년 동안 그 우물물에 기대어서 수가성 사람들은 살았습니다. 근데 예수님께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단순한 우물물을 주지 않으시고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주시겠다. 예수님께 지금 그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칠 장에서 그 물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려주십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믿는 자에게 허락하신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해갈의 기쁨은요, 단순한 우물이 아닙니다. 여기 보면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고 했죠. 단순한 우물이 아니라 강물이에요. 고인물이 아니라 거대하게 도도하게 흐르는 강물과 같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의 타는 목마름을 완전히 해갈시켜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에서 삼 장을 보면요, 니고데모가 의지했던 율법도 우물이었습니다. 흐르는 강물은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당시에 드렸던 제사도 우물이었습니다. 백성들의 타는 목마름을 완전하게 해갈시켜 줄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이 장에서처럼 포도주는 떨어져가고 잔치는 파장이 돼가는 거예요. 근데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 모든 타는 목마름 해갈시켜 주시고 우물이 아니라 강물이 되어주시고 무색무취의 물이 아니라 향내나는 포도주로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 많은 것 채워보셨지 않습니까? 이것저것 갈구하며 채워보시고 가, 가 다 채우고 다 만들어보니 여러분, 그 해갈함이 해소가 되었습니까? 아니죠. 더 채워야 되고 더 채워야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는요, 우리 가운데 그런 종류의 기쁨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물이 아니라 강물을 주시고 무색무취의 물이 아니라 향내나는 포도주 역사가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예배는 사건입니다. 예배는 만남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물물에 의존했던 내가 주의 성령의 강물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물과 같은 인생이 포도주와 같은 인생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런 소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정호성 시인의 봄길이라는 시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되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봄길이 되어 끝없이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강물은 흐르다가 멈추고 새들은 날아가 돌아오지 않고 하늘과 땅 사이의 모든 꽃잎은 흩어져도 보라, 사랑이 끝난 곳에서도 사랑으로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사랑이 되어 한없이 봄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여러분, 저자가 말합니다. 길이 끝나는 곳에 길이 있대요. 왜냐하면 길이 되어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사랑이 끝나고 다하는 곳에도 여전히 사랑이 있대요. 왜냐하면 사랑으로 남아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 길, 그 사랑이 되어주셨습니다. 이제 성령의 생수를 마신 우리가 바로 그 길, 그 사랑이 되어줘야 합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 여전히 영생의 길이 있음을 선포하고 아가페 사랑이 뜨는 곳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보여주는 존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 인생의 우물가로 찾아오십니다. 우리의 갈증을 아십니다. 우리의 목마름을 아십니다. 그리고 해갈의 기쁨을 주세요. 우물이 아닌 흐르는 물을 주시고 물이 아닌 포도주와 같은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 주님, 오늘 우리 교회가 주님을 만나는 우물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가 성령의 강이 흘러넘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제가 발리는 모든 것에서, 길이 끝나는 곳에서 영생의 길을 만들고 사랑이 끝난 곳에서 사랑을 보여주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응답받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